안녕하세요 여러분, 네딸바입니다. 지난 영상에서는 누가 돈을 만들 수 있고 누가 만들면 안 되는가를 다루면서 왜 특정 소수만이 돈을 찍을 수 있는지, 그리고 어떻게 그 권력이 이용되는지를 살펴봤습니다. 자연스럽게 다음 질문, 그렇게 만들어진 돈이 우리 삶에는 어떤 영향을 미칠까? 이것이 오늘 영상의 주제입니다. 이 책은 우리에게 질문합니다. 정부는 계속해서 노력한다고 주장하고 천문학적인 돈을 양극화, 저출산, 노령화, 집값, 일자리 등등 온갖 사회적 문제들 해결에 쓴다고 하는데 왜 문제는 더 심각해지는 것 같은지, 부자들은 점점 더 부자가 되는데 우리는 왜 계속 팍팍한 삶을 살아야 하는지, 이게 정말 탐욕스러운 자본주의 때문인 건지, 뭔가 이상하지 않는지, 이 답에 대해 오늘도 얘기 나눌 분을 모셔왔는데요. 지난번 영상에서 에이아이 선생님이 아니라 친한 누나, 형님 같은 컨셉이 좋다고 하신 구독자분들이 많아서 오늘 한번 특별히 믿을 만한 형님 한 분을 모셔왔습니다. 챕터 삼의 제목, 왜 지금의 화폐 시스템은 사회적 불평등을 만들어내는가 라는 주제로 우리가 매일같이 겪고 있는 불공정한 경제 구조의 실체 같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그러면 출발!
가자!
네, 약속드린 대로 동네 친한 형님을 모셔왔습니다. 네, 형님, 그러면 이제 다음 챕터도 진행해 볼게요. 제일 먼저 나오는 내용은 인플레, 디플레에 대한 얘기인데요. 사람들이 이 개념에 대해 많이 오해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죠. 어떤 부분을 잘못 알고 있는 건가요?
야, 사람들이 인플레이션이랑 디플레이션 개념을 완전 거꾸로 알고 있어. 인플레는 그냥 물가가 오르는 거고 디플레는 물가가 떨어지는 거라고? 아니지. 핵심은 돈의 양이야. 인플레는 통화량이 늘어나는 거고 디플레는 통화량이 줄어드는 거야. 가격 변화는 그 결과일 뿐이고. 근데 왜 다들 헷갈릴까? 정부랑 중앙은행이 일부러 그렇게 가르쳤거든. 인플레이션을 돈의 가치가 떨어지는 현상이 아니라 그냥 물가 상승이라고 바꿔놓으면 사람들이 진짜 원인을 못 보잖아. 어? 물가 오르네. 그럼 기업들이 가격 올려서 그런가 보다. 이렇게 생각하게 된다고. 정부 입장에선 개꿀이지. 우리 잘못 아니야 하고 빠져나갈 구멍을 만드는 거야. 아, 그러니까 인플레이션 얘기 나오면 야, 지금 돈이 얼마나 더 풀렸냐 이걸 먼저 생각해야 해. 물가 변동은 그냥 후순위야. 진짜 문제는 정부가 통화량을 어떻게 주물럭거리고 있냐 이거라고.
방금 말씀하신 얘기가 그 통화량 증가라는 거를 좀 감추고 싶어하는 주체가 정부라고 말씀하시는 것 같은데, 그렇게 인플레이션 이퀄 가격 상승 이렇게 개념을 사람들한테 잡아 놓으면 정부가 얻을 수 있는 거는 뭔가요?
딱 하나야. 책임 회피. 정부가 돈을 존나 찍어내고 있으면 당연히 물가가 오를 거 아니야. 근데 사람들이 인플레 가격 상승이라고만 알고 있으면 정부는 우리 때문이 아니라 외부 요인 때문이야라고 발표할 수 있거든. 그래서 맨날 하는 소리가 뭔지 알아? 아, 기업 탐욕 때문, 공급망 문제 때문, 기후 변화 때문, 심지어 비욘세 콘서트 때문까지 갖다 붙이잖아. 그럼 사람들은 아, 저 나쁜 기업들 때문에 물가가 올랐구나 이러면서 정부를 탓하는 게 아니라 엉뚱한 데 분노를 쏟는 거야. 그리고 또 하나, 정부는 인플레를 조작해서 세금처럼 써먹어. 법적으로 세금 올리면 욕먹잖아. 근데 돈을 더 찍어서 물가를 슬쩍 올리면 사람들이 실질적으로 가난해지는 건데도 세금 올렸습니다라고 안 해도 되니까 그냥 조용히 털리는 거야. 이게 정부가 원하는 거지. 인플레는 우리 잘못 아니고 우리가 해결해 줄게. 이 프레임을 만들어서 개입할 명분을 계속 만드는 거라고.
그 방금 개입할 명분 이런 표현을 하셨는데, 뭐 돈을 더 풀면 투자와 소비가 진작되고 경제가 성장한다. 이게 대표적인 정부의 슬로건이면서 뭐 많은 경제학자들, 뭐 오피니언 리더들, 뭐 노벨 경제학상 수상자들, 경제 유튜버들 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이게 그럴싸하게 들리기는 하잖아요. 여기에 어떤 맹점이 있나요?
그래, 존나 그럴싸하지. 돈이 많아지면 사람들이 더 쓰고 기업이 더 투자해서 경제가 성장한다? 듣기엔 완벽해 보여. 근데 문제는 하나야. 돈이 많아지는 게 경제 성장하고 아무 상관이 없다는 거지. 이걸 간단히 생각해 보자. 오늘부터 우리나라 돈 단위를 십분의 일로 줄인다고 치자. 십만 원짜리 밥이 일만 원이 되고 내 월급도 십분의 일이 돼. 그러면 너 갑자기 십 배 가난해진 거냐? 아니잖아. 똑같이 살고 똑같이 일하는데 그냥 숫자만 바뀐 거야. 반대로 오늘부터 돈을 십 배로 찍어내서 내 월급이 십 배로 올랐다고 치자. 그러면 네가 갑자기 십 배 부자가 된 거냐? 그것도 아니지. 왜? 시장에 풀린 돈도 십 배가 됐으니까. 진짜 경제 성장은 뭐냐? 생산성이 올라가는 거야. 같은 시간 일해도 더 많은 걸 만들고 같은 돈으로 더 많은 걸 살 수 있게 되는 거. 근데 정부는 이걸 거꾸로 해석해. 아, 돈을 찍어내면 경제가 성장하는 것처럼 보이니까. 이게 바로 정부가 만든 착시야. 돈을 찍는다고 부가 창출되는 게 아니고 있는 부를 그냥 다른 사람들한테 재분배할 뿐이야. 있는 부를 그냥 다른 사람들한테 재분배할 뿐이야. 그럼 누가 이득 보고 누가 손해 보겠어? 아, 당연히 먼저 돈을 쓸 수 있는 놈들이 이득 보고 나중에 돈을 받는 일반 사람들은 물가 오른 다음에 받으니까 손해 보는 거지. 이게 존나 중요한 포인트야. 돈을 더 찍는다고 경제가 성장하는 게 아니라 그냥 숫자만 커지는 거고 결국 누가 먼저 쓰냐, 누가 나중에 받냐의 문제일 뿐이라는 거.
음, 생산성 향상이 더 적은 자원과 노력으로 더 많은 거를 만들어낸다. 이 부분이 그래도 꽤 임팩트 있게 들리는데, 그러면 경제가 성장하고 가격이 하락하고 사람들은 더 풍요를 누린다. 이거 좋은 거 같은데 왜 정부는 그렇게 기를 쓰고 디플레이션은 절대적으로 막아야 되는 어떤 악마 같은 나쁜 그런 프레임을 씌우는 거죠?
그래, 존나 이상하지? 아, 생산성이 올라가면 같은 돈으로 더 많은 걸 살 수 있고 사람들이 더 풍요롭게 살 수 있는 거잖아. 이게 뭐가 문제야? 근데 정부는 디플레이션을 마치 경제의 악마인 것처럼 몰아가. 왜? 이유는 간단해. 아, 정부는 절대 돈의 가치를 올리는 걸 원하지 않아. 왜냐면 돈의 가치가 올라가면 정부가 진 빚이 존나 무거워지거든. 정부가 빚을 낸다고 생각해봐. 아, 백조 원을 찍어서 국채를 발행했어. 근데 시간이 지나면서 돈의 가치가 올라가? 그러면 아, 원금 갚을 때 더 많은 실질 가치를 줘야 하니까 정부 입장에선 빚이 무거워지는 거지. 반대로 돈의 가치가 꾸준히 떨어지면 아, 같은 백조라도 실질 가치는 줄어드니까 정부는 빚을 쉽게 갚을 수 있어. 이게 바로 인플레이션의 마법이야. 세금을 더 걷지 않아도 국민들 주머니에서 슬쩍 돈을 빼가는 거지. 또 하나 은행과 금융권도 문제야. 아, 금융 시스템은 기본적으로 빚 위에서 굴러가거든. 디플레이션이 오면 아, 대출 받은 사람들은 더 큰 부담을 지고 은행들은 상환 리스크가 커지면서 손해를 봐. 즉, 정부랑 은행이 공생하는 구조라서 둘 다 디플레이션을 절대 용납 못하는 거야. 그래서 어떻게 하냐? 디플레이션 후 경제 위기라는 개소리를 퍼뜨리는 거지. 가격이 내려가면 수요가 줄었다, 경기가 침체됐다, 경제가 망한다 이런 프레임을 씌우는 거야. 근데 가만히 생각해봐. 아, 컴퓨터, 스마트폰, 티비 같은 거 가격 계속 내려가지? 그러면 삼성, 애플 망했냐? 아니잖아. 오히려 더 성장했지. 그러면 왜 다른 산업에서 가격 내려가면 망한다고 하는 거야? 존나 간단해. 그게 정부와 금융권에 유리하지 않으니까. 결국 디플레이션은 나쁜 게 아니야. 정부와 은행한테만 나쁜 거지. 근데 그들이 경제를 통제하고 있으니까 나쁜 거다라고 우기고 있을 뿐이야.
방금 말씀해주신 이 얘기가 다음 여쭤볼 내용하고 자연스럽게 이어지는데요. 중앙은행의 슬로건 있잖아요. 이 퍼센트 수준의 안정적인 물가 상승, 인플레이션. 이에 대해서도 정말 할 말이 좀 있으실 것 같은데요.
어우, 할 말 존나 많지. 이 퍼센트 인플레이션 목표? 이건 그냥 우리가 매년 너희 돈 가치 이 퍼센트씩 털어가겠습니다라는 선언이야. 이게 왜 문제냐면 원래 기술이 발전하고 생산성이 오르면 물가는 자연스럽게 떨어져야 돼. 똑같은 돈으로 더 많은 걸 살 수 있어야 정상이라는 거야. 근데 정부랑 중앙은행은 그럼 안 된다고 해. 왜? 자기들이 빚쟁이거든. 돈의 가치가 올라가면 정부가 진 빚도 점점 무거워져. 반대로 돈 가치를 서서히 떨어뜨리면 아, 같은 액수의 빚을 지고 있어도 실질적인 부담이 줄어들지. 그러니까 인플레이션을 일부러 만드는 거야. 한마디로 지들 빚 줄이려고 네 돈 가치를 조지는 거라고. 근데 문제는 이게 단순히 이 퍼센트로 끝나는 게 아니라는 거야. 중앙은행이 이 퍼센트라고 하지만 실제로 찍어내는 돈은 그 이상이거든. 너 물가만 봐도 알잖아.
십 년 전이랑 비교해봐. 그때 오천 원이면 먹을 수 있던 밥이 지금은 만 원 넘어. 이게 안정적 인플레이션이라고? 그냥 존나 웃기는 소리야. 결국 이 퍼센트 목표라는 건 뭐냐? 정부가 공식적으로 우리는 너희의 부를 서서히 수탈할 겁니다라고 선언하는 거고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걸 당연하게 받아들이고 있다는 거야. 그게 더 무서운 거지.
야, 그렇다면 정부는 그 인류 기술 발전 그리고 생산성 향상에 의한 가격 하락이라는 이 자연스러운 현상을 역행해서 그 반대되는 물가 상승을 목표로 하고 있다라는 우스꽝스러운 상황이라는 거죠. 이게 왜 그런 거예요?
그래, 딱 그거야. 아, 이건 말도 안 되는 거고 그냥 대놓고 강도짓을 합리화하는 거지. 원래 기술이 발전하고 생산성이 향상되면 물가는 내려가는 게 정상이야. 더 적은 자원과 노동으로 더 많은 걸 만들 수 있으니까 가격이 떨어지는 게 맞잖아. 근데 정부는 아, 물가가 내려가면 경제가 망한다면서 오히려 물가를 올려야 한다고 개소리를 하지. 이유는 존나 단순해. 정부는 빚쟁이거든. 아, 자기들 돈은 벌어들이는 거 없이 쓰기만 하잖아. 근데 만약 물가가 내려가고 돈의 가치가 올라간다면 그럼 정부가 진 빚의 실질 가치도 올라가는 거야. 즉, 빚 갚기가 더 어려워진다고. 그래서 정부는 방법을 바꿔. 빚을 줄이는 게 아니라 빚을 갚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상 돈의 가치를 떨어뜨리는 방식으로 해결하는 거야. 이게 바로 인플레이션 정책이야. 일억 원 빌려서 십 년 뒤에도 일억 원을 갚는다고 해도 그때 일억 원이 지금 오천만 원 정도의 가치로 줄어 있으면 사실상 빚을 절반만 갚은 거지. 이게 정부가 물가 상승을 유지하려고 발악하는 이유야. 근데 문제는 여기서 끝이 아니야. 정부가 이 퍼센트 인플레이션 목표라는 걸 내세우잖아. 이게 무슨 뜻인지 정확히 생각해봐. 우리는 매년 내 돈 가치를 깎을 거야 라고 대놓고 선언하는 거라고. 십 년이면 이십 퍼센트가 깎이고 삼십 년이면 내 돈 가치는 반토막 나는 거야. 그럼 너는 열심히 저축하면 병신 되는 거지. 이 시스템에서는 돈을 아껴 쓰고 저축하는 게 아니라 빨리 대출 끼고 자산을 사는 놈들이 이득을 본다. 그리고 이 게임의 룰을 정한 놈들은 당연히 정부랑 은행이지. 그래서 결론이 뭐냐? 정부는 생산성이 올라가서 물가가 내려가는 걸 두려워해. 왜냐? 그러면 자기들이 빚 갚기 어려워지고 돈 찍어내서 국민들 지갑 터는 짓- 짓거리가 불가능해지니까. 그래서 물가를 강제로 올리는 거고 결국 그 피해는 우리가 다 지는 거야.
음, 그 의도는 잘 알겠고요. 이제 아주 중요한 개념이 나오죠. 캔틸런 효과. 이 통화량 팽창의 정말 큰 부작용 중 하나인데 이거 반드시 구독자분들께서 이해하고 계셔야 된다고 생각해서 요거 질문 드립니다. 새롭게 만들어진 돈이 돌아가는 순서라는 표현이 책에서 등장하는데 이게 정확히 어떤 뜻인지 설명 한번 해주세요.
그래, 이게 존나 핵심인데 이해하면 '아, 그래서 부자들은 더 부자가 되고 가난한 사람들은 더 가난해지는구나.' 딱 감이 올 거야. 아, 캔틸러가 뭐냐면 돈이 시장에 퍼지는 순서에 따라 누가 이득을 보고 누가 손해를 보는지가 갈린다는 거야. 돈이 갑자기 하늘에서 뿌려진다고 치자. 근데 그 돈을 다 같이 동시에 받는 게 아니야. 누군가는 제일 먼저 받고 누군가는 제일 나중에 받아. 자, 먼저 돈을 받는 놈들이 누구냐? 정부, 국채 발행하고 중앙은행에서 돈 찍어서 먼저 씀. 은행, 정부랑 붙어먹고 있으니까 중앙은행이 찍어낸 돈을 바로 받아서 대출 돌림. 아, 대기업, 은행에서 개꿀 금리로 대출받아서 자산 투자함. 금융기관, 싼 이자로 돈 빌려서 부동산, 주식, 채권에 꼬라박음. 자, 그럼 돈을 나중에 받는 놈들은 누구냐? 일반 월급쟁이, 월급은 그대로인데 물가는 미리 올라 있음. 연금 생활자, 정해진 연금 받는데 받는 돈의 가치가 계속 깎임. 현금 저축한 사람, 은행에 넣어둔 돈이 점점 휴지 조각됨. 그러니까 어떻게 되냐? 부자들은 인플레이션이 터지기 전에 먼저 돈을 받아서 주식이든 부동산이든 싸게 매입할 수 있어. 근데 일반 사람들은 나중에 돈을 받는데 그때쯤이면 이미 물가가 올라 있어서 같은 돈으로 살 수 있는 게 줄어들어. 어? 돈이 많아졌으니까 다 같이 잘 살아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 그런 일은 절대 안 일어나. 왜냐면 돈이 퍼지는 속도가 계층별로 다르기 때문이야. 한마디로 캔틸론 효과는 돈을 먼저 받는 놈들이 가장 큰 이득을 본다는 거고, 정부랑 금융기관, 대기업이 그 혜택을 다 빨아먹고 난 다음에 일반 사람들은 뒤늦게 물가 상승의 피해를 고스란히 떠안는 거야. 그래서 부자들은 더 부자가 되고 서민들은 점점 더 가난해지는 구조가 계속 굴러가는 거지. 그리고 정부랑 중앙은행이 이걸 모를까? 존나 잘 알아. 근데 이 시스템이 자기들한테 개꿀이니까 절대 바꾸려고 안 하지. 이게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현실이고 법정 화폐 시스템의 가장 큰 문제점이야.
음, 중앙은행이 이렇게 돈을 찍어서 그걸 정부한테 주고 공공지출, 뭐 온갖 비효율적인 사업에 투입하는 거, 이런 거에 대해서는 빨리 이해를 했어요. 내용이 쉬우니까. 돈을 내가 제일 먼저 받아서 이걸 쓴다. 되게 직관적이잖아요. 근데 저금리 혹은 cheap credit, 값싼 신용이라고 하는 이 부분은 조금만 더 설명해 주시면 좋겠어요. 왜냐하면 대기업들이 은행에서 초저금리로 대출을 받는다라든가, 그리고 그 부채를 영구적으로 유지하는 거, 아니면 금융기관들이 싸게 빌려서 자산에 투자한다, 뭐 이런 개념, 돈을 찍어서 그대로 쓰는 거랑은 약간은 한 꺼풀이 더 있기 때문에, 그 예를 들어 워렌 버핏이 왜 그렇게 부자가 됐는지, 사람들한테 무이자로 보험금 받아서 자산에 투자하고, 근데 그 자산마저 피엔지와 같이 이미 피앗에다가 숏을 걸고 자산에다 롱을 걸고 있는 그런 기업을 사고 등등등, 저렴한 신용, cheap credit, 요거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좋은 질문이다. 이 cheap credit, 값싼 신용이라는 개념을 이해하면 현대 금융 시스템이 어떻게 부자들한테 유리하게 돌아가는지 똑바로 보이기 시작할 거야. 자, 네가 만약 월급쟁이라면 대출 받으려고 할 때 은행에서 뭐라 그러냐?
소득 증빙 가능하세요? 담보 있나요? 신용등급 몇 등급인가요? 아무리 열심히 살아도 네가 돈을 빌리려면 이런 장벽이 존나 많아. 근데 반대로 골드만삭스 같은 금융기관이나 프록터앤갬블 같은 대기업은 아, 이 새끼들은 일 퍼센트도 안 되는 금리로 수십억 달러를 빌려. 심지어 갚지도 않고 그냥 만기마다 채권을 또 발행해서 계속 유지해. 워렌 버핏이 운영하는 버크셔 해서웨이 같은 애들은 더 웃겨. 이 새끼들은 보험업을 통해서 무이자로 고객들 돈을 빌려. 그러니까 거의 공짜 돈으로 자산을 사들이는 거야. 이제 이 값싼 신용이 어디로 흘러가냐? 부동산, 주식 같은 자산 시장으로 간다. 초저금리로 먼저 부동산을 사고 그 뒤로 가격이 쭉쭉 올라. 아, 금융기관과 대기업들은 cheap credit을 이용해서 주식을 사들이고 또 가격이 상승해. 근데 일반인들은 어? 집값이 오르네? 나도 안 사면 안 되겠다 하면서 뒤늦게 대출받고 시장에 뛰어들어. 결론, 부자들은 공짜 돈으로 자산을 선점하고 일반인은 이미 오른 가격에 대출을 받아서 인생을 담보로 끌려가게 되는 거야. 이게 현대 금융 시스템에서 가장 기가 막힌 구조야. 이 cheap credit이란 건 결국 누가 먼저 돈을 빌릴 수 있냐의 문제야. 정부, 은행, 대기업 같은 놈들은 공짜 돈에 먼저 접근하고 아, 일반 서민들은 오히려 오른 가격을 감당하면서 뒤늦게 대출을 끼고 들어가. 그래서 인플레이션이 계속되면 부자는 더 부자, 가난한 사람은 더 가난해질 수밖에 없는 거야. 아, 그러니까 이게 불평등을 만든다고? 아니, 애초에 설계 자체가 그렇게 되어 있는 거야.
그러면 다음 내용으로 자연스럽게 이어지는데 통화량 팽창 그리고 이런 인위적인 초저금리 환경의 또 다른 부정적인 영향입니다. 특히 무분별한 신용 팽창이 일어나면 잘못된 투자, 일명 과오 투자, 영어로는 malinvestment가 늘어난다는 이런 얘기가 등장하는데 요거 한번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책에서 금광업자 예시가 이해하기가 참 좋았거든요.
좋아, 이게 진짜 핵심이야. 아, 정부랑 중앙은행이 돈을 존나 찍어내고 금리를 개판으로 낮추면 뭐가 생기냐? 거품과 과오 투자가 터져 나온다는 거지. 자, 상상해봐. 네가 금광업자야. 어느 날 존나 큰 금맥을 발견했어. 내 입장에선 돈이 무제한 생긴 거나 다름없지. 당연히 막 쓰- 쓰기 시작할 거야. 집도 짓고 공장도 짓고 사람도 고용하고 마을 전체가 갑자기 호황이야. 근데 문제는 뭐냐? 그 금맥이 사실 그렇게 오래 못 간다는 거야. 아, 한동안은 돈이 많으니까 다들 야, 우리 개부자 됐다. 사업 확장하자. 이러면서 존나 투자하고 경제가 성장하는 것처럼 보여. 근데 나중에 가보니 금이 점점 고갈돼. 그럼 어떤 일이 벌어질까? 공장 문 닫고 사람들 해고되고 마을 경제가 한순간에 붕괴하지. 왜? 애초에 존재하지도 않는 부를 기반으로 한 거짓된 호황이었으니까. 이제 이걸 현대 경제로 가져와 보자. 아, 중앙은행이 금리를 낮춰서 돈을 존나 쉽게 빌릴 수 있게 해.